형님, 20대 베트남 아내 데려오면 뭐 하고 사실 것 같으십니까? 밤마다 다리 주물러주고, 아침마다 칠첩 반상 차려주고, 집안일 다 해주고, 형님 말이라면 뭐든지 고분고분 들을 것 같으십니까? 천만에요. 현실은 번역기 앱 켜놓고 싸우는 전쟁터입니다. 오늘 제가 마지막 편입니다. 국제결혼 현실 보고서 완결편입니다. 돈 얘기, 사기 얘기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진짜 현실 얘기입니다. 결혼하고 나서 매일매일 겪는 일상 얘기입니다. 이거 모르고 결혼하면 형님 정신 나갑니다. 끝까지 들으십시오. 제가 아는 형님 한 분 있습니다. 이분을 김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김형은 55세입니다. 3년 전에 베트남 신부를 데려왔습니다. 신부 나이가 25세입니다. 나이 차이가 30살입니다. 형님과 아내 사이가 아니라 아빠와 딸 수준입니다. 김형이 처음엔 좋았답니다. 젊은 아내가 생겼다는 게 믿기지 않았답니다. 마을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다녔답니다. 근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니까 현실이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김형이 저한테 전화했습니다. 정반장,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아내랑 대화가 하나도 안 통한답니다. 매일 싸운답니다. 아니, 싸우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서로 외면하고 산답니다. 집 안이 냉전 중이랍니다. 형님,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국제 결혼하신 형님들 10분 중에 8분이 이렇게 삽니다. 처음 몇 달은 신혼이라고 좋습니다. 근데 그게 지나면 지옥이 시작됩니다. 왜 그럴까요? 환상 때문입니다. 형님은 환상이 있습니다. 젊은 아내가 헌신적으로 나를 모셔줄 거라는 환상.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밥이 차려져 있고, 밭일 갔다 오면 등 두드려주고, 피곤하다고 하면 발 주물러줄 거라는 환상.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아내도 환상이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 보고 왔습니다. 한국 남자는 다 잘생기고 돈 많고 로맨틱할 거라는 환상. 서울 아파트에서 살 줄 알았습니다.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시골 깡촌에 배 나온 50대 아저씨입니다. 서로 실망합니다. 형님은 생각합니다. 4천만 원 주고 이걸 데려왔나? 아내는 생각합니다. 내가 왜 여기까지 왔나? 이렇게 시작되는 겁니다. 후회와 원망의 시작입니다. 김형이 저한테 하소연했습니다. 정반장, 일주일만 지나면요. 내가 미쳤지. 왜 4천만 원 주고 고생을 사서 했나 하는 후회가 밀려온답니다. 그 돈으로 혼자 편하게 살걸 그랬다고요.
매일 그 생각뿐이랍니다. 형님, 이게 현실입니다. 국제결혼하신 분들이 입 밖에는 안 내지만 속으로는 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시간 지나면 나아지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처음 1년은 정말 힘듭니다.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 하루에도 몇 번씩 합니다. 첫 번째 전쟁터가 어디냐? 밥상입니다. 형님들, 밥이 안 맞으면 못 삽니다. 한국 사람은 밥심으로 삽니다. 하루 세 끼가 행복입니다. 근데 그 밥이 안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옥입니다. 김형 얘기 계속하겠습니다. 김형은 평생 된장찌개, 김치찌개, 청국장 먹고 자랐습니다. 밭일하고 와서 얼큰한 찌개에 소주 한잔하는 게 낙입니다. 그게 행복입니다. 근데 결혼하고 나서 식탁이 바뀌었습니다. 베트남 음식이 올라옵니다. 쌀국수, 분짜, 이런 거 올라옵니다. 거기에 고수 잔뜩 올라가 있습니다. 느억맘이라는 소스 뿌려져 있습니다. 냄새가 어떻습니까? 비린내 같기도 하고 이상한 냄새 납니다. 김형이 처음엔 참고 먹었답니다. 아내가 해준 건데 먹어야지 싶어서요. 근데 매일 그러니까 못 참겠답니다. 어느 날 폭발했습니다. 이거 냄새나서 못 먹겠다고 한마디 했답니다. 아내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울기 시작했답니다. 방으로 들어가서 문 쾅 닫고 울었답니다. 김형은 어이가 없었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싶었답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한 건데 왜 우냐고요. 근데 아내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고향 떠나서 낯선 땅에 왔습니다. 남편한테 잘 보이려고 열심히 요리했습니다. 그게 맛없다는 소리 들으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서럽죠. 자존심 상하죠. 그 다음 날부터 아내가 밥을 안 해줬답니다. 김형이 퇴근하고 와도 식탁이 텅 비어 있답니다. 아내는 방에 들어가서 안 나옵니다. 김형은 부엌 구석에서 혼자 라면 끓여 먹었답니다. 며칠 그러니까 김형이 참다 못해 사과했답니다. 미안하다고요. 앞으로는 잘 먹겠다고요. 그제야 아내가 나와서 밥을 해줬답니다. 근데 또 베트남 음식입니다. 김형은 속으로 울면서 먹었답니다. 이게 몇 달 계속됐답니다. 김형은 집에서는 어쩔 수 없이 베트남 음식 먹고 밖에서 일할 때 혼자 김밥 사 먹고 라면 끓여 먹고 그렇게 살았답니다. 집에 오면 배고픈데 먹고 싶은 음식이 없는 겁니다. 형님, 이게 얼마나 괴로운지 아십니까? 내 돈 내고 결혼해서 내가 내 밥 차려 먹는 겁니다. 집에 사람은 있는데 혼자 사는 것보다 더 외롭습니다.
밥심으로 사는 한국 사람이 밥이 안 맞으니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결국 김형이 어떻게 했냐? 타협했답니다. 일주일에 사흘은 베트남 음식 먹고 나흘은 한국 음식 먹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김형이 직접 된장찌개 끓이는 법을 아내한테 가르쳤답니다. 김치 담그는 법도 가르쳤답니다. 처음엔 아내가 서툴렀답니다. 된장찌개가 짜기도 하고 싱겁기도 하고 그랬답니다. 근데 몇 번 하다 보니까 제법 먹을 만해졌답니다. 지금은 아내가 만든 김치찌개를 김형이 잘 먹는답니다. 반대로 김형도 노력했답니다. 베트남 음식 먹는 법을 배웠답니다. 고수도 조금씩 적응했답니다. 지금은 쌀국수 먹으면서 고수 빼달라는 소리 안 한답니다. 서로 맞춰가는 겁니다. 형님들, 이게 답입니다. 일방적으로 형님 입맛만 맞출 수 없습니다. 아내도 고향 음식 그리워합니다. 서로 양보하고 맞춰가야 합니다. 그게 부부입니다. 두 번째 전쟁터는 스마트폰입니다. 형님들, 요즘 젊은 사람들 스마트폰 없으면 못 삽니다. 특히 외국인 신부들은 더합니다. 고향과 연결되는 유일한 통로가 스마트폰입니다. 김형이 또 하소연했습니다. 정반장, 집사람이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본답니다. 밭일 갔다 와도 핸드폰 보고 있고, 밥 먹을 때도 핸드폰 보고, 자기 전까지 핸드폰 본답니다. 말 한마디 안 합니다. 김형이 밭일하고 힘들게 집에 왔습니다. 여보, 나왔어. 그랬습니다. 근데 아내는 소파에 앉아서 이어폰 꽂고 틱톡 보고 있습니다. 본체만체합니다. 김형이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저녁 먹을 시간인데 밥상 차려진 거 없습니다. 아내한테 물어봤습니다. 밥은요? 아내가 짜증내면서 대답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요. 그리고 다시 핸드폰 봅니다. 김형은 한숨 쉬면서 부엌 가서 라면 끓입니다. 저녁 먹고 나서 거실에 앉았습니다. 텔레비전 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아내는 구석에 앉아서 핸드폰으로 영상통화하고 있습니다. 베트남말로 깔깔거리면서 웃습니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김형은 소외감을 느낍니다. 나는 여기 있는데 아내는 저기 베트남에 가 있습니다. 몸은 한국에 있어도 마음은 베트남에 있습니다. 김형이 혼잣말합니다. 나는 뭐냐? 나는 유령이냐? 그리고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혹시 내 욕하나? 혹시 베트남 애인이랑 통화하나? 혹시 도망갈 궁리하나? 별별 생각이 다 듭니다. 혼자서 소설을 씁니다. 밤에 잠도 안 옵니다. 어느 날 김형이 참다 못해 물어봤답니다. 누구랑 통화하냐고요? 아내가 대답합니다. 친구요.
김형이 또 물어봅니다. 무슨 얘기하냐고요? 아내가 짜증냅니다. 왜 그렇게 간섭해요? 싸움이 시작됩니다. 김형은 말합니다. 나는 당신 남편이다. 알 권리가 있다. 아내는 말합니다. 친구랑 얘기하는 것도 간섭하냐? 답답해서 못 살겠다. 서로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말이 안 통하니까 번역기를 꺼냅니다. 김형이 핸드폰에 대고 소리칩니다. 밥 먹어. 번역기가 이상하게 번역합니다. 베트남어로 뭐라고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아내가 기겁을 합니다. 욕으로 번역된 겁니다. 아내가 울면서 방으로 들어갑니다. 문 쾅 닫습니다. 김형은 거실에 혼자 남았습니다. 번역기만 들고 멍하니 앉아 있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습니다. 형님들, 이게 현실입니다. 집 안에 말소리는 없고 번역기 기계음만 들립니다. 음소거 전쟁입니다. 서로 말은 하는데 대화는 안 됩니다. 얼굴은 마주보는데 마음은 천리만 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했냐고요? 김형이 노력했습니다. 베트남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혼자 공부했습니다. 딱 10마디만 배웠습니다. 사랑해, 고마워, 예쁘다, 미안해, 맛있어, 이런 거요. 형님, 혼자 공부하기 힘들면 다문화가족지원센터 가십시오. 군청마다 다 있습니다. 거기 가면 아내한테 한국어도 공짜로 가르쳐주고 부부 상담 통역도 해줍니다. 아내가 거기 가서 베트남 친구들도 사귀고 스트레스 풀게 해주십시오. 집에만 가둬두면 우울증 걸려서 도망갑니다. 숨통을 트여줘야 합니다. 어느 날 저녁에 김형이 아내한테 서툰 베트남어로 말했습니다. Em đẹp lắm, 그러니까 예쁘다는 뜻입니다. 발음이 엉망이었습니다. 근데 아내 표정이 확 밝아졌습니다. 깜짝 놀라면서 웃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분위기가 좀 나아졌답니다. 김형이 베트남어로 한마디씩 할 때마다 아내가 좋아했답니다. 형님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내도 마음이 열렸답니다. 그 다음부터 아내도 한국어를 더 열심히 배우기 시작했답니다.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한국어 수업도 들었답니다. 거기서 베트남 친구들도 만났답니다. 같은 처지의 사람들이랑 얘기하니까 스트레스가 풀렸답니다. 집에만 있을 때는 답답했는데 밖에 나가니까 숨통이 트였답니다. 지금은 어떻게 사냐고요? 여전히 완벽하진 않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핸드폰 많이 봅니다. 근데 예전처럼 하루 종일 붙들고 있지는 않습니다. 밥 먹을 때는 핸드폰 내려놓습니다. 김형이랑 얘기도 합니다. 서툰 한국어와 서툰 베트남어로 대화합니다. 세 번째 전쟁터는 돈입니다. 형님들, 부부싸움의 90%가 돈 때문입니다. 국제결혼은 특히 더합니다. 왜냐하면 처가댁이 기대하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김형이 또 전화했습니다. 정반장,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처가에서 또 돈 보내달랍니다. 지난달에 50만 원 보냈는데 이번 달에 또 달랍니다. 어머니가 아프다는데 병원비가 필요하답니다. 김형이 난처합니다. 안 보내자니 아내가 서러워할 것 같고, 보내자니 형님 노후 자금이 불안합니다. 매달 50만 원씩 보내면 1년에 600만 원입니다. 10년이면 6천만 원입니다. 형님이 언제까지 일할 수 있습니까? 김형이 아내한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번 달은 좀 힘들어요. 농사가 안 돼서 수입이 별로 없어요. 아내 표정이 굳어집니다. 말없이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날부터 아내가 밥을 안 해줍니다. 말도 안 합니다. 냉전이 시작됩니다. 김형은 견디다 못해 3일 만에 돈을 보냈습니다. 30만 원을 보냈습니다. 그제야 아내가 풀렸습니다. 형님들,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됩니까? 형님은 ATM 기계가 됩니다. 돈 뽑는 기계입니다. 아내가 손 내밀면 돈 줘야 합니다. 안 주면 밥 안 나옵니다. 말 안 합니다. 그럼 형님은 결국 줍니다. 이거 계속하면 형님 파산합니다. 노후 자금 다 날아갑니다. 나중에 형님이 아파서 병원 가야 하는데 돈이 없습니다. 그때 처가에서 돈 보내줍니까? 안 보내줍니다. 형님만 손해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제가 해답드리겠습니다. 월급제로 운영하십시오. 매달 정해진 금액을 주십시오. 생활비 얼마, 처가 송금 얼마, 딱 정해서 주십시오. 예를 들어볼까요? 김형 월 수입이 200만 원입니다. 거기서 생활비 50만 원, 처가 송금 30만 원, 총 80만 원을 아내한테 주십시오. 나머지 120만 원은 형님이 관리하십시오. 노후 자금 모으고 집 고치고 비상금 만들고 그렇게 하십시오. 아내한테 이렇게 말하십시오. 여보, 우리 형편이 이렇다. 내가 한 달에 벌 수 있는 돈이 이 정도다. 그 중에 당신한테 이만큼 줄 수 있다. 처가에는 이만큼 보낼 수 있다. 이해해달라. 처음엔 아내가 불만이 있을 겁니다. 적다고 할 겁니다. 근데 매달 꼬박꼬박 주면 아내도 익숙해집니다. 그 돈 안에서 쓰는 법을 배웁니다. 알뜰하게 쓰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내한테도 경제권을 주십시오. 생활비 50만 원을 주면 그 돈을 어떻게 쓸지는 아내가 결정하게 하십시오. 장 볼 때, 반찬 살 때 아내가 알아서 하게 하십시오. 형님이 일일이 간섭하지 마십시오. 뭐 샀냐, 얼마 썼냐, 영수증 보여달라, 이러지 마십시오. 아내를 믿으십시오. 아내도 어른입니다. 돈 관리할 줄 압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무조건 쥐고 안 주면 어떻게 됩니까? 아내가 도망갑니다. 자기는 노예냐, 돈 한 푼 쥐어보지 못하고 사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울 올라가서 공장 다니면서 본인이 돈 법니다. 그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경제권을 나누십시오. 아내도 돈을 만지게 하십시오. 그래야 이 집이 내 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이 집 안주인이라는 자각이 생깁니다. 그래야 오래 갑니다. 형님들, 여기까지 들으면 국제결혼이 지옥처럼 들립니다. 맨날 싸우고, 말 안 통하고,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럼 왜 하냐고요? 그래도 좋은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맨날 지옥 같으면 누가 국제결혼합니까? 그래도 알콩달콩 사는 형님들 많습니다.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행복을 찾은 분들 많습니다. 그분들한테는 비결이 있습니다. 김형 얘기 마저 하겠습니다. 김형이 결혼한 지 이제 3년 됐습니다. 처음 1년은 정말 힘들었답니다. 매일 싸웠답니다. 이혼하고 싶었답니다. 근데 참고 견뎠답니다. 2년째 되니까 좀 나아졌답니다. 서로 익숙해졌답니다. 아내도 한국 생활에 적응했답니다. 한국어도 많이 늘었답니다. 대화가 조금씩 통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작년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딸입니다. 정말 예쁘답니다. 김형이 딸 얘기만 하면 눈이 반짝거립니다. 이 나이에 딸을 봤다고요. 꿈만 같다고요. 아이가 생기니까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답니다. 아내도 밝아졌습니다. 매일 아이한테 노래 불러주고 웃어주고 그럽니다. 김형도 퇴근하면 아이부터 찾습니다. 아이 웃음소리에 하루 피로가 싹 풀립니다. 말이 안 통해도 괜찮습니다. 아이 키우면서 부부가 하나가 됩니다. 아이 기저귀 갈고 밥 먹이고 재우고 그러면서 전우애가 생깁니다. 같은 전쟁터에서 싸우는 동료가 됩니다. 그게 사람 사는 맛입니다. 물론 아이 낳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육아 전쟁이 또 기다립니다. 아내는 베트남식으로 키우고 싶고 형님은 한국식으로 키우고 싶어서 또 부딪힙니다. 애가 더우니까 옷 벗기자, 아니다 감기 걸린다 입히자, 별거 아닌 걸로 또 싸웁니다. 하지만 그건 행복한 고민입니다. 적어도 혼자 외롭게 있는 것보단 낫지 않습니까? 김형이 저한테 말했습니다. 정반장, 처음엔 후회했다고요. 4천만 원 날렸다고 생각했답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랍니다. 이 돈으로 가족을 얻었답니다. 딸을 얻었답니다. 혼자 늙어가는 것보다 100배 낫답니다. 형님들, 국제결혼 쉽지 않습니다. 돈도 들고 마음고생도 하고 힘듭니다. 근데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 행복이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형님이 노력해야 합니다. 베트남어 딱 10마디만 배우십시오. 사랑해, 고마워, 예쁘다, 이런 거요. 다문화가족지원센터 활용하십시오. 군청에 전화해서 어디 있냐고 물어보십시오. 거기서 공짜로 다 도와줍니다. 아내 이름 불러주십시오. 야, 너, 이러지 마십시오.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 불러주십시오. 존중하는 마음을 보여주십시오. 아내를 물건 취급하지 마십시오. 아내는 형님이 돈 주고 산 물건이 아닙니다. 형님 아이 낳아줄 사람입니다. 늙어가는 형님을 돌봐줄 사람입니다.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그렇게 대우해 주십시오. 그러면 아내 눈빛이 바뀝니다. 형님을 존경하게 됩니다. 같이 텔레비전 보십시오. 같이 장 보러 가십시오. 같이 산책하십시오. 작은 것부터 함께 하십시오. 그러면서 정이 듭니다. 가족이 됩니다. 아이 낳으십시오. 아이가 생기면 모든 게 바뀝니다. 집안에 웃음이 생깁니다. 희망이 생깁니다. 형님 대를 이을 자식이 생깁니다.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물론 아이 키우는 것도 힘듭니다. 돈도 듭니다. 밤에 잠도 못 잡니다. 육아 방식으로 또 싸웁니다. 근데 그 힘든 것보다 기쁨이 더 큽니다. 아이 웃는 모습 보면 다 잊어버립니다. 형님들, 환상은 버리십시오. 20대 아내가 50대 형님을 왕자님처럼 모실 거라는 환상, 그런 거 없습니다. 현실은 전쟁입니다. 매일 부딪히고 싸우고 타협하고 그럽니다. 근데 그게 결혼입니다. 한국 사람끼리 결혼해도 똑같습니다. 싸우고 화해하고 또 싸우고 그럽니다. 국제결혼이라고 특별히 더 힘든 게 아닙니다. 다만 언어가 안 통해서 더 답답할 뿐입니다. 언어는 시간이 해결합니다. 1년, 2년 지나면 웬만큼 통합니다. 완벽하진 않아도 생활하는 데는 문제없습니다. 참고 견디십시오. 문화 차이도 시간이 해결합니다. 처음엔 밥이 안 맞고 생활 방식이 안 맞습니다. 근데 서로 맞춰가면 됩니다. 형님도 베트남 음식 배우고 아내도 한국 음식 배우고 그러면 됩니다. 돈 문제는 규칙을 정하십시오. 월급제로 운영하십시오. 정해진 금액을 주고 그 안에서 쓰게 하십시오. 무한정 달라는 대로 주면 안 됩니다. 형님도 살아야 합니다. 가장으로서 책임감을 가지십시오. 형님이 이 집안의 기둥입니다. 형님이 흔들리면 집안이 무너집니다. 든든하게 버티십시오. 아내와 아이를 지키십시오. 그게 가장의 역할입니다. 동시에 아내도 존중하십시오.
아내도 어른입니다. 판단할 능력이 있습니다. 믿고 맡기십시오. 간섭하지 마십시오. 그래야 아내가 자립합니다. 이 집 안주인으로 자리 잡습니다. 형님들, 국제결혼은 모험입니다. 위험도 있지만 보상도 큽니다. 외로운 노년을 함께할 가족을 얻습니다. 대를 이을 자식을 얻습니다. 혼자 소주 마시던 쓸쓸한 밤이 사라집니다. 물론 모든 게 장미빛은 아닙니다. 힘든 일도 많습니다. 후회하는 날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이겨내면 행복이 기다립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 힘드시다고요? 참으십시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1년만 견디면 나아집니다. 2년 지나면 많이 좋아집니다. 3년 되면 가족입니다. 진짜 가족이 됩니다. 텅 빈 집에 혼자 앉아서 소주 마시던 그 시절 기억나십니까? 밥 먹을 때 혼자 텔레비전 보던 그 외로움 기억나십니까? 지금은 적어도 옆에 사람이 있습니다. 말은 안 통해도 옆에 있습니다. 형님, 완벽한 결혼은 없습니다. 한국 사람끼리 결혼해도 문제투성이입니다. 국제결혼이라고 특별히 더 나쁜 게 아닙니다. 다만 극복해야 할 과제가 조금 더 많을 뿐입니다. 그 과제를 하나씩 풀어가십시오. 오늘은 베트남어 한마디 배우고, 내일은 베트남 음식 한 가지 먹어보고, 모레는 아내랑 같이 산책하고, 그렇게 하나씩 쌓아가십시오. 어느 날 돌아보면 형님은 행복해져 있을 겁니다. 아내도 웃고 있을 겁니다. 아이도 뛰어놀고 있을 겁니다. 그게 가정입니다. 그게 행복입니다. 형님들, 지금까지 국제결혼 현실 보고서 3부작이었습니다. 1편에서는 비용 얘기했습니다. 2편에서는 사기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3편 오늘은 결혼 후 현실 얘기했습니다. 다 들으셨으면 이제 아실 겁니다. 국제결혼이 뭔지, 쉬운 길이 아니라는 것, 돈도 들고 고생도 한다는 것, 근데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도 아실 겁니다. 형님이 선택하십시오. 혼자 편하게 살 것인가, 아니면 가족을 만들 것인가. 어느 쪽이든 형님 선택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형님 인생입니다. 만약 국제결혼을 선택하신다면 오늘 제가 드린 말씀 기억하십시오. 환상 버리고 현실 직시하고 노력하고 존중하고 책임지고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행복합니다. 형님들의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외롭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가족의 온기를 느끼시길 바랍니다. 웃음 가득한 집에서 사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십시오. 제가 아는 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형님들 곁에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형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